아, 네. 그럼 이쪽으로. 네. 커플 세트로요.
이거 남친님 부담쟁이.
남친이라니.
와, 고마워.
자, 리허설 한번 해볼게요, 저희.
컨디션 좋아 이제 매달.
어깨를 누른다. 네, 어깨를 누른다는 생각으로.
어깨, 무릎은 배를 누른다.
무릎은 배.
그렇죠. 잘하네. 돌려서 넘어와 상대방 목을 잡는 거예요.
상태에서 오케이, 오케이. 세게.
네. 좋아? 아니야. 잊어. 수호와 주경이의 첫 데이트 현장이었습니다. 되게 역동적이었죠? 오늘 처음에 그 수호가 알려줬는데 무술 감독님이 저한테 생각보다 잘한다고 칭찬해 주셨어요. <laughs>
아이고, 불치병이면 너도 죽겠는데 나한테. 뭔? 어디 감히 내 동생한테 작업질이야? 응? 아니, 이거 아파. 이게 아파.
그럼 나도 쌍.
서준이 너무 좋아하는 주경이 힘내라고 이렇게 써준 것도 있고 디테일하게 보시면 굉장히 재밌는 요소들이 많을 것 같아요.
됐다.
나간다. 한서준. 저희 여신강림 너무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많은 이야기, 재밌는 이야기 남아있으니까 앞으로도 쭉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여신강림 정말 열심히 촬영하고 있으니까요. 매주 수목 밤 10시 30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본방사수 부탁드릴게요. 본방사수.